샬롬, 원어의 샘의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한글 성경의 이 번역에서 잘못된 부분과 또 원어 성경에서 잘못 이해됐던 것들, 이 부분들을 바로 잡는 과정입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말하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의미입니다. 자, 마태복음 10장 37절 한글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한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자, 이 성경은 인간의 언어로 기록되었기에 누구든지 성경을 읽을 수 있지만 성경에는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육신의 부모를 말한 것일까요? 마태복음 12장에는 예수님의 사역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환영받지 못하니까 예수님의 친어머니와 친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다가 예수님 사역하는 현장에서 말씀이 끝나기를 기다렸어요. 그때 제자 한 사람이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이때 예수님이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50절 한번 한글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4장 15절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고 했는데 복음을 가르친 자들이 뭐가 되는 겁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3장 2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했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니라. 누가 젖으로 먹입니까? 어머니가 자기가 낳은 자식을 젖으로 먹이는 것처럼 바울은 복음으로 낳은 초신자들에게는 젖과 같은 소화하기 쉬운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씨인 하나님 말씀을 전한 자를 아버지라고 하고, 또 젖을 먹이듯이 양육하고 세운 일을 하는 자를 어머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10장에서 말하는 이 아들이나 딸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마찬가지로 이 아들이나 딸은 복음으로 낳은 자들을 말합니다. 갈라디아 4장 6절로 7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의 영을 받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이 아들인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입니다. 자, 로마서 8장 14절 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 사람들, 남자건 여자건 노인이건 어린아이건 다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들. 자, 고린도후서 6장 17절 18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뭐가 되고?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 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한 자가 되어지면 또 아버지와 어머니로 나아가 복음을 전할 듣고 영접하는 자들이 바로 아들이요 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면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 아래에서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었던 자들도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어요. 나도 그 안에서 사역을 하며 맺은 아들과 딸이 있는데 여기에서 빠져나와 은혜 안으로 들어가려면 예전의 것은 버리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터지지 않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주님을 만난 이후에는 이전에 바리새인으로서 자기를 가르쳤던 어머니와 아버지를 버리고 또 자기를 따르던 아들과 딸도 버리고 주님을 쫓은 결과 주님 안에서 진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의 아들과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자, 정리하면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한 자는 했을 때 이 아버지나 어머니 나에게 예전에 율법 아래 말씀을 가르쳤던 이 사람들을 나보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한 자는 내게 예수님에게 합당하지 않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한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고, 여기서 아들이나 딸은 말은 뭐예요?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